리사야, 너 체벌 세대잖아. 저는 놀랍게도 체벌에 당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나는 체벌 세대가 아니야. 손 들고 무릎 꿇고 있는 것도 체벌인가요 혹시? 교탁 있고 여기서 공부하게 시키고 여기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이렇게 시켰었는데 이렇게?
너 하던 때 아니었니?
개너무하죠. 근데 아마 지가 그랬거나 뭐 잤거나 했을 거야. 어. 뭐 그랬겠죠. 뭐 잘못했겠죠? 음, 기억이 안 나 근데. 근데 이 쌤이 저 많이 챙겨줬어요. 캠프 같은 거 있으면 저 우선으로 막 보내주고 야자도 저 공부 못하는 거 아니까 시켜주시. <laughs> 그린 캠프 아니야. 아니야, 영어 나 옛날에 영어 캠프 갔어!
강하게 달리기 안 하면 매질하고 웃으면서 동요 안 부르면 하교 안 시켜주는 쌤.
굴렁쇠를 시켰다고요? 몇 살이에요?
그때는
근데 리사 굴렁쇠 한 번도 안 해봄? 아니 제가 왜 해봐요? 아니 저는 저는 그러 저는 엠지라서 모르겠는데요? 안 했어. 나 전통놀이 같은 걸 했던 것 같은데 뭐 차봉치기?
교련 과목 실습을 해봤다니 정말 찍찍.
그럼 운동회에서 뭐함? 공주님 밟기. 아, 공아 노다리 밟기.
수업 시간에 자꾸 자기가 낚은 잉어 크다고 자랑했던 쌤이라 굴렁쇠 돌리.
아 노다리 밟기 노다리 밟기 공주님 밟기가 아니고. <laughs> 친구들이 숨긴 시내와 찾기? 어 그건 운동회가 아니잖아. 그거는 그거는 노는 게 아닌데 그거는 딥한 딥한 이야기인데 딥한 이야기? 안경에 걸린 자물쇠 풀기? 안경에 자물쇠를 진짜 거는 나쁜 사람이 있어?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아, 아, 음.
그래도 열쇠 자물쇠보다 비밀번호 자물쇠면 진짜 고맙다고 느껴진다.
<laughs> 야! 슬픈 얘기 하지 말자 우리. 얘들 거짓말 믿지 마. 맞긴 해? 이 거짓말쟁이들.
얘네들 다 거짓말이야, 믿지마.
이 거짓말 이 거짓말쟁이들. 이 그런 일이 어딨어요 세상에. 심장이 두근거려 그만하세요. 괜찮아.
언제 돌려줘?
어차피 다 지나간 일이야.
벌써 칠 년이야.
숨 쉬어. 진정해. 진정해. 음.
아, 여친이랑 오마카세나 가야겠다.
나가. 너 나가. 넌 진짜 나가. 나가 이 새끼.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거짓말이에요. <laughs> 구라 구라.
거짓말이에요. 니.